오랜만에 아줌마들이랑 여행 왔어요.
사람들 오랜만에 만난다고 낯가려요.
놀이기구 다들 얼마큼 탈 수 있어? 아, 난 다 타.
겨우 타 진짜.
에?
티익스프레스도 겨우 탄다는 애가 경주월드는 왜 가자고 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일단 음식이 나왔어요. 우리 다들 너무 배고파서 아사할 것 같아요.
접시 가져올 사람.
우리의 엉가남, 아카 엉덩이 가벼운 남자가 앞접시 가져온대요.
엉가남 아자스.
접시 세팅 드릴게요. 저 불친절한 알바.
우리 이제 밥 다 먹고 경주월드 가요.
진짜 뭐야?
진짜 별로다. 아니 브이로그
아니 근데 얘네가 브이로그 찍는다고 다구리 해요유.
찍는 거 너 하지 말라 했어 너 진짜.
아 엄마, 엄마 그만해.
다 진짜 오랜만에 나와서 기분 좋게 너.
해준 거 있냐고.
너 그만해.
아 그만해. 야, 엄마도 그만해.
너 차 세워 그럼 지금 여기서? 언니 차 좀 세워봐 잠깐.
아 이모 이모.
대충 경주월드 놀이기구 얘기하는 중.
그거 타고 보고 싶어. 그 미국에 있는 페라리 롤러코스터.
가세요 정말.
드라켄 타러 왔는데 사람이 없어요. 눈치게임 대성공.
나이스.
마크키링 처음 본 원시인들이셔요.
이거 여기 버튼.
오. 빨리 하나 떼줘.
나갔어. 어지럽고.
결국 원심력에 항복해버린 나약한 인간이 되었어요.
나이 먹어갖고 뭐다 이런데.
그러시대요, K. 드라켄 타고 멀미빔 맞았지만 입장료 아까워서 패톤까진 타기로 했어요.
맞아. 진짜? 근데 안 어지러운 게 있냐 여기 솔직히? 그건 그렇게.
망했어요. 패톤 괜히 탔나봐요. 이제 진짜 늙었나? 너무 어지러워요. 샤갈.
심정이 어떠신가요?
너무 힘들고요. 토할 것 같아요.
사실 나도
우리는 왜 이렇게 나약하게 태어났을까요?
그 와중에 저 친구들은 딴 거 타겠다고 떠났어요. 역시 젊은 게 좋아잉. 그래도 풍경은 좋으네요.
잘 놀았어요.
대체 뭐가? 요즘 유행하는 과자 포장지 생긴 대로 읽어보기를 해보려고 해요.
개노재미세레.
두 번째 시도. 이건 좀 웃긴 것 같아요. 집에 와서는 초성 물건 찾아오기 게임을 했어요.
기역, 지읒. 기역?
첫 번째는 지제이래요.
나이스 과자 선점했어요. 거지 이지랄?
무슨 일이 있었나요?
죄송해요. 사실 그 뒤로도 몇 판 더 했는데
지으시읒. 죄송.
다들 이 정도 수준의 어휘밖에 구사할 줄 몰라서 그냥 새집 보러 온 사람들 마냥 돌아다니기만 하다가 끝났어요.
너무 저능하네. 진짜 책 좀 읽자 얘들아.
그러다가 결정된 몸으로 말해요. 1번 아이스크림, 2번 불닭볶음면, 3번 여러분도 맞춰보세요.
야, 말하면 안 되지, 말하면 안 되지. 말하면 안 되지.
훠궈였어요. 이건 뭘까요?
내 사랑 두쫀쿠.
다음 라운드는 롤 챔피언 하기로 했어요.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세요. 1번이에요.
직스. 진. 그브?
아니 이거 솔직히 개 쉬운 거 아니냐고요? 나름 잘 알려준 거 같은데. 넘어갈게요.
아이. 높아? 오, 맞아. 루시안, 루시안. 야, 뭐야, 나카. 레시트, 애쉬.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야스오. 간나? 간나? 카타리나? 오, 맞아. 미니? 맞아. 브랜드? 오, 잘한다. 야, 뭐야, 어떻게 알았어? 카밀? 미스포츈? 내가 좋아해? 자야? 내가 좋아해? 제리? 오, 맞아. 그라가스?
아니 이것도 그렇게 어렵나요? 되게 못 맞히던데.
볼리요? 다리우스, 가렌. 피즈? 다른 거. 에코?
또 넘어갈게요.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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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진, 진. 리신! 세라핀, 세라핀, 세라핀. 아무.
생각보다 선방한 우리 팀 K. 이 친구들은 운동 종목으로 하기로 했어요.
쉽다, 이거 진짜 쉬워.
태권도, 축구, 야구, 탁구,
솔직히 문제 너무 쉽다 생각했는데 바로 난관에 봉착하심.
배구, 스케이트, 아이스 스케이트.
아니 너무 무서워요 니마. 스케이트 타다가 죽은 귀신이 붙었나.
스케이트 아니지? 아이스 스케이트. 인라인 스케이트?
온갖 스케이트는 다 나오네.
야, 25.
예, 맞아요. 스피드 스케이팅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온 롤챔프 2탄.
하나, 둘, 셋.
오. 피즈? 아, 니달리. 질리언?
자르반? 아, 빅토르.
잘 맞춘다.
리산드라.
오.
룰루.
오, 어떻게 잘해?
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소나타?
오.
미스포춘? 징크스? 어? 총 쏘는 앤데? 아, 캐틀!
어, 맞아.
케이틀린.
맞아.
케이틀린. 뭐가 다른 거야, 씨.
여기부터 난관이었는데 도저히 애쉬밖에 생각이 안 났음.
아니 도대체 이게 뭐냐고요?
넘어갈게요. 저거 못 맞히고부터 갑자기 전응해져서 정답률이 떨어졌어요.
어, 미쳤나봐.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 하나.
아, 패스, 패스.
샤갈 이게 뭐예요?
어, 맞아. 우와.
아나 이것도 진짜 어려웠는데 뭔지 아시겠나요?
노틸.
아니.
아, 브라움.
아니.
어? 방패 들고 쫓아갔네? 그래, 그거 들고.
온갖 그랩류 챔프는 다 나오는 중.
블리츠크랭크. 아, 파이크. 어?
이건 뭐였을까요?